걔 너 어제 봤어, 그거?
아, 쟤 잡고 있어.
너 잠들 봤어?
아,
난 못 봤음. 아니, 나 40분까지 보다가 잠들었어. 기억, 디스크가 끊겼음. 생방송을 켰어.
터스크를 죽였어, 키린.
내 렉 안 걸릴걸? 렉 걸리네. <laughs> 생방송을 켰어. 렉 겁나 걸려. 어떡해.
터스크를 죽였어, 키린.
내 렉 안 걸릴걸? 설정을 좀 바꿔야겠다.
응, CB 잡아야 얘.